중요한 거는 우수한 툴을 쓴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날마다 각종 종류의 내 나름대로의 영역과 방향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내가 경험하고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툴 쓴다고 해서 꼭 좋은 성과가 나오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는 챗GPT를 중심으로 많이 살펴봤었고요. 예, 클로드 같은 경우는 요약 같은 걸 잘 해주고요. 퍼플렉시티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요약도 요약인데 조금 더 문서를 다양한 측면에서 바라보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레퍼런스 같은 경우 참고문은 이 AI가 사용한 참고한 문서에 대한 내용, 사실 챗GPT가 작년까지만 해도 얘가 이제 저작을 해주잖아요. 글쓰기를 해주는데 거기에 참고한 자료를 쭉 나열을 해달라고 해요. 네? 해주면 10개가 만약에 얘가 참고를 하잖아요. 한 7개, 8개는 거짓말이에요. 거의 다 거짓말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올해 들어와서 이제 이게 하도 시장에서 지적이 많이 돼서 그런지 올해 들어와서는 역전됐더라고요. 한 7개 정도는 그래도 근거를 갖고 나름대로 정확하게 지시를 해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세 개는 아직 미흡한 점이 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시간이 가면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에서 단순한 기술적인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이게 이제 뭐냐면 그냥 기술적으로는 어느 정도 됐는데 이 사용자 맞춤형이 되기 위한 과정이다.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각 이 서비스마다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본 강의를 통해서 또는 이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미드저니 같은 경우는 한 3차시에 걸쳐서 이미지 생성하는 쪽이잖아요. 이재현 교수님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주실 거예요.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아마 여러분들한테 다음 시간부터도 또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AI라고 하면 앞에서도 지난 시간부터 계속 그 정의를 내려왔지만 만들어낸다는 거죠. 문서를 만들어내고 또 문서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여기 보시면 뭐 소설, 시, 또 이미지, 뭐 요즘엔 논문, 주제를 던져주면 논문 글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작성을 해주고요.
이제 아마 어느 정도 익숙해지신 분들은 챗GPT가 없으면 많이 불편해지는 시기가 올 거라고 봐요. 그런데 챗GPT의 뭐 오늘 챗GPT를 주로 얘기하지 않겠지만 챗GPT의 문제점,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점은 뭐냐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텐데 얘가 요약도 할 수도 있고 문장도 길게 작성할 수 있는데 평균적으로 문장이 장황합니다. 내용이 장황해요. 불필요하게 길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길게 쓰는 경우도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라 그러죠? 체계성도 괜찮고 지난 시간에 이제 체계성도 나름대로 잘 잡긴 하는데 문장을 길게 작성한 내용을 보면 그 작성했을 때 내용의 그 밀도라 그럴까요? 충실도 이런 게 약간씩 논리성 이런 게 조금 빈약한 경우가 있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이제 뭐 Perplexity라든가 Claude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조금 더 그런 점들이 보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은 먼저 이 NotebookLM은 문서를 기반한다는 게 이제 보고서를 제출해서 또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제가 작성한 논문을 업로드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다시 요약을 해보라고 했거든요. 요약을 하거나 그 다음에 그 논문의 구성 이런 부분들 집중적으로. Perplexity AI는 뭐 이 실시간 웹 검색형이라고 그랬으니까 웹을 검색해서 기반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참고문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달아주는 편이에요. 그 Poe 같은 경우는 멀티 플랫폼이거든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다뤘던 챗GPT부터 시작해서 챗GPT부터 시작해서 노트북, 뭐 Perplexity, 뭐 Claude, 다른 그 생성형 AI를 지원을 해줍니다. 동시에 선택적으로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얘는 이 Poe라는 건 자기 자체도 생성 기능을 갖고 있지만은 다른 다양한 생성형 AI를 연동시켜주는 역할. 그래서 얘를 멀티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그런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부터 짚고 들어가면 NotebookLM 같은 경우는 리서치형이라든가 문서 기반의, 문서라는 건 내가 이제 이미 문서화되어 있는 내용이죠. 그런 부분들을 기반해서 요약을 한다든가 조금 더 체계화를 시킨다든가 이런 부분들 리뷰하는 용으로 많이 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뉴스라든가 뭐 최신 정보에 기반해서 정보를 기술하고 싶다 그러면 Perplexity 많이 쓰죠. 다양한 AI를 테스트, 특히 여러분들은 이 Poe 같은 경우를 많이 해보시면은 다른 생성형 AI의 형태를 아주 깊이는 아니지만 표면적인 것들은 비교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AI를 한꺼번에 실험해 보고 싶다, 테스트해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 Poe라는 플랫폼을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NotebookLM 같은 경우는 문서를 먼저 업로드한 다음에 그 뭐 요약을 하거나 거기에 따라서 이미 업로드되어 있는 문서를 대상으로 해서 질의응답을 진행하는 거예요. 뭐 이거는 그냥 예시일 뿐인데요. 그리고 뭐 AI 윤리와 사회적 영향 보고서라는 걸 업로드를 했다. 그러면 이 문서를 대상으로 해서 핵심 내용을 요약해 달라. 또는 거기에 따라서 여기 보면 AI의 부작용에 대한 언급한 부분만 정리해 달라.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특정 그림이라든가 특정 표라든가 그런 것들 이미 들어있는 부분에 대해서 질의응답을 하면 얘 나름대로 의견을 제시해 준다 할까요? 크리에이티브한 것까지, 창의적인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대응을 해줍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뒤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다 설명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NotebookLM을 보시면요. 구글에서 개발했대. 구글에서 개발한 문서 기반 AI. 사용자는 PDF라든가 여기 보면 Google Docs 형태. 여기 이제 문서 데이터 타입이잖아요. 문서가 저는 이제 PDF로 해봤는데, 다양한 문서들을 업로드 해가지고, 그걸 이제 요약하는 기능 또는 질의응답 또는 뭐 핵심, 뭐 이게 만약에 이 문서를 내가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그 문서를 빠르게 인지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이 학습 도움이나 뭐 질의응답 이런 것들이 답을 줄 수 있는데, 지금부터 너무 얘가 답을 잘 주네 하고 이 서비스들이 주는 결과에 너무 몰입되면 안 좋겠다. 몰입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용하는 건 좋은데 항상 체크하는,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고, 무조건적으로 갈다 쓰시면 안 되고 자기 관점에서 한 번쯤은 최소한 리뷰를 정확하게 해서 오히려 남한테 시킨 일이니까 어떻게 보면 AI한테 시킨 거니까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내 자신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이슈거든요.
그게 습관이 되지 않으면은 그냥 맹목적으로 계속 따라가게 돼서 얘가 잘못한 거는 나도 계속 잘못하게 돼 있어. 그래서 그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NotebookLM 같은 경우는 요약을 잘해준다기 때문에 이런 이제 뭐 예시가 가능하겠죠. 이 문서의 핵심 요점을 세 문장으로 요약해줘. 뭐 AI 윤리에 대한 언급된 문단만 따로서 정리해달라. 이런 개념들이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이제 뭐 여기에도 보시면 아까 PDF라든가 구글 Docs 형태 이따 실습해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작성하고 있는 논문, 작성한 논문인데 여기 보면 뭐 Edge AI Display for Customer Monitoring Raspberry Pi라는 논문이 제가 작성한 논문 이걸 업로드 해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을 두 번째 질문을 여기 보면 데이터 좀 전문적인 얘기인데 데이터 흐름 다이아그램을 리뷰해서 보정해봐라. 이렇게 이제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내렸었거든요. 이게 지금 초기 화면입니다. 아, 여기 다 초기 화면은 아니에요. 네. 제일 왼쪽 상단에 있는 거, 요 위에 게 NotebookLM을 로그인을 하고 첫 번째 시작 화면이거든요. 그럼 여기 위에 보시면 잘 안 보시겠지만 여기 source upload라는 표시가 있어요. 저 source upload에서 클릭을 해서 업로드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윈도우 탐색기 있으면 거기서 drag and drop 하면 여기 바로 올라가거든요. 올라가시면은 요 아래 화면처럼 내가 아무런 물어보지 않았는데 업로드 하자마자 자기가 알아서 요약을 합니다. 따로 질문을 아직 안 해도 한 다섯 여섯 줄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요약을 해요. 제가 지금 참고로 이 논문은 영어로 돼 있거든요. 영어로 돼 있는데 내가 한글로 번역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걸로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 상단에 있는 건 뭐냐면 요게 상당히 특징적인 건데 요 업로드하고서 오른쪽 편에 보면은 지금 오른쪽 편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mind map이라는 게 있어요. Mind map. Mind map 아시나요? 예. 내가 아이디어를 내는 그 뼈대를 다 줄기를 잡아주는 게 원래 mind map이잖아요. 내 생각, 내가 지금 내는 아이디어, 내가 가지고 있는 논문의 줄거리 관계도를 그려주는 거잖아요. 맵이잖아요. 말 그대로 맵이란 말이에요. 나의 생각에 지도를 그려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논문을 넣었으면 논문의 지도를 만들어주는 거죠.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넣었으면 여러분들 물론 당연히 체계적으로 목차를 잡아갖고 하셨겠지만 그대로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내 의도대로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뼈대를 점검할 수 있어요. 그게 이 mind map이더라고요. 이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 클릭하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작성한 논문이죠. 그걸 다 한글로 자기가 알아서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클릭, 클릭, 클릭하면은 얘가 다 여기서 계속 클릭하면 계속 나오거든요. 지금 한 세 단계까지만 제가 클릭을 한 겁니다. 저것도 상당히 유용한 거고 공부하는 학생들한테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노트북 에러는 저런 게 굉장히 조금 특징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챗GPT하고 많이 다른 게 저런 강점이 있었었고, 아, 좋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 뭐 공부하다 보면 다 끝날 것 같다는 생각도 막 들어요. 시간이 아까운데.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제가 앞에서 이제 요걸 정도 해보고 이제 이미 이제 논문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이제 한글로 질문을 던졌죠. 여기 보시면 실제 질문은 이 창에 있는데 데이터 흐름 포인트가 안 되네. 네. 밝아갖고 안 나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데이터 흐름 다이아그램을 리뷰해서 보정해달라. 저 논문 안에 데이터 흐름 도표가 이렇게 다이아그램이 있거든요. 저 논문이니까. 그 부분이 제일 미심적인 부분이 그 부분이거든요. 제가 아직 보완해야 될 부분이. 그래서 그걸 해보라고 했더니 저렇게 데이터 흐름 다이아그램 리뷰해서 보정해달라 했더니 얘가 이게 이렇게 쫙 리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글로 리뷰를 해요. H, A, I, D, this system 데이터 흐름 다이아그램 해가지고 A, B, C, D, E 이렇게 계속 거기에 저 흐름 다이아그램에 A step, B step, C step 해가지고 A, B, C, D, E 이렇게 쭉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 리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계속 이렇게 이제 질의응답을 문서를 업로드 해놓고 그 문서에 대해서 자기가 의심적인 부분도 있으면 질의응답을 하면은 점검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원본 보고 해가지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이제 체크해가지고 보완을 해나가면서 작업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서화 작업할 때도 내가 어느 정도 초안이 작성된 상태에서 상당히 편하게 작업을 보완해 나갈 수 있는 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Perplexity AI인데요. Perplexity AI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으로 여기 보시면 실시간으로 최신 논문, 뉴스, 블로그 이런 걸 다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고 자료, 참고 문헌 이런 것들을 최신 자료를 얘가 다 탐색을 해서 보완을 해줄 수 있다. 그리고 출처를 명시한다 했잖아요.
근데 얘는 다 웹 검색에 기반하기 때문에 검색한 데이터를 평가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평가하는 정확성은 좀 모르겠는데 어쨌든 찾은 거는 있는 거예요. 없는 거를 찾진 않아요. 챗GPT는 없는 경우도 마치 있는 것처럼 심지어 사이트까지 연결해줘요. 걔도요. 연결해준데 가보면 아닌 경우가 작년에는 70, 80%가 거짓말이었는데 올해는 한 20, 30% 정도. 그런데 얘는 그래도 찾은 것이 다 자기가 요약한 내용하고 일치를 하더라고요. 그러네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 정보의 신뢰성, 실시간성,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높다. 예. 그래서 출처 기반의 어떤 이제 참고 자료나 참고 사이트에 기반해서 응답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 제가 이제 똑같은 논문을 얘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조금 전에 그 논문을 Perplexity한테 똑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던졌죠. 참고 논문의 출처 및 참고 문헌을 리뷰를 해봐라. 제가 이제 그 참고 문헌 찾아갖고 다 해놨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리뷰해보려고 그랬어요. 했더니 얘가 이렇게 찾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게 먼저 뜬 거거든요, 여기. 네. 그래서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게 먼저 뜬 거고, 아, 위쪽 상단에 있네. 아, 여기서부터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순으로 이게 지금 화면이 적어서 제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참고문헌을 리뷰해달라 그랬으니까 참고문헌 리스트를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게 지금 저 논문 안에 있는 참고문헌 1번이거든요. 1번이에요. 1번에 대한 요약을 했어요. 여기 1이라고 써 있거든요. 1이라고, 저 논문에서 1을 얘가 1이라고 썼는데 이걸 클릭을 하면 그 사이트로 갑니다. 그 사이트나 그 원본을 띄워줘요. 띄워주고 이 논문에 대한 요약을 이렇게 해놨어요. 요게 이제 이게 2번, 3번 논문이거든요. 2번, 3번 논문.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4번 논문에 대한 다 해설, 5번, 6번. 이게 참고 자료, 저 논문 안에 있는 참고 자료를 다 뒤져가지고 이제 그 링크까지 다 찾아서 연결을 다 해. 원본 클릭하면 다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이렇게 이제 참고 문헌을 찾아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제가 이제 이해한 거하고 얘가 이해한 거하고 비교해 볼 수가 있죠.
보고서나 논문 작업할 때 비교해 볼 수가 있게 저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참고문헌을 달아놨잖아요. 조금 전에 찾았잖아요, 얘가. 그 참고문헌이 얼마나 신뢰할 만한 건지, 제가 달아놓은 게 얼마나 믿을 만한 건지, 또 최신에 가까운지 그 정보를 얘가 점검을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대부분의 참고문헌은 IEEE, ACM 뭐라고 하면서 신뢰성 높은 국제학술지 및 컨퍼런스의 논문입니다. 최신성, 뭐예요? 최신 트렌드와 기술적 진보를 반영합니다. 실제 시스템 구성, 운영, 사용자 피드백, 실용적이고 했는데, 여기 이제 잘 했다고 이렇게 이제 리뷰를 해주잖아요. 이런 게, 그러니까 이거를 참고문헌을 그냥 확인만 하는 게 아니고 참고문헌 자체도 요약을 해주고 그 참고문헌을 우리가 달아놓은 참고문헌이나 참고 자료에 대해 최신성이라든가 신뢰성 그런 것도 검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뭐가 차별화되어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 여기 이제 세 번째 알아서 자기가 또 요약을 해줘요. 논문 전체를 알아서 또 이렇게 한 5, 6줄로 요약을 알아서 자동으로 합니다. 질문을 따로 던지지 않아도. 그래서 이렇게 레퍼런스 참고 자료에 기초해서 내가 작성한 보고서라든가 논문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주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할 때 상당히 잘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PO인데요. PO는 뭐에 약하냐면 얘네들이 Platform for Open Exploration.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개방형 탐색을 위한 플랫폼이잖아요. 근데 뭘 개방해서 탐색하냐면은 여기 보면 여러 AI, 생성형 AI 모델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대요. GPT-4 버전, Claude, Gemini 이런 거 뭐 수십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 중에 하나의 화면에서 여러 개를 선택해가지고 그때그때 클릭, 질문을 하나 던져놓고 예전에는 찾아다니면서 같은 질문을 카피해갖고 던져야 되잖아. 근데 얘는 질문 하나 던져놓고 그 다음에 그때그때 생성형 AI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서 결과를 주거든요. 그래서 여러 AI를 쉽게 비교해 채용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 될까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로그인 해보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다 챗봇들이잖아요. 여기 챗봇들. 여기 보면 추론하는 AI, 여긴 챗봇, 여기는 앱 스타일로 되어 있는 거, 뭐 검색하는 거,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 분류를 다 해가지고 지금 다 못 실은 거거든요. 스크롤을 쭉 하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자체에서 제공해주는 그 지금 챗봇은 이 어시스턴트라는 거거든요. 어시스턴트라는 저 녀석이 제가 이제 아직은 질문을 안 던진 상태예요. 질문을 일단 던지게 되면은 여기 보면 질문 하나에 여러 AI의 답변을 빠르게 비교해 볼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 아까 그 논문을 똑같이 넣었어요. 똑같이 넣고 그림 1에 이 시스템의 구성, 구조를 리뷰하고 보완해달라, 이런 질문을 던져봤어요, 제가. 사실 그림은 이제 진짜 그림으로 돼 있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이제 이렇게 답을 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뭐 리뷰하고 보완할 수 있는 몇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제 데이터의 흐름의 명확성 관점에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 시각적 요소, 피드백 루프, 뭐 추가 단계는 이런 걸 넣었으면 좋겠다, 시스템 성, 이렇게 이제 이렇게 5, 6개까지, 6가지 관점에서 리뷰를 다 해줘요. 이걸 참고를 해서 할 수가 있고, 여기서 특징이 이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얘는 지금 아까 어시스턴트라는 챗봇에 기반해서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나와요. 비교 챗GPT 4.1 미니, 비교 라마 4, 비교 Grok 3, 여기 비교해가지고 이게 지금 다 다른 생성형 AI잖아요. 제가 얘를 이제 클릭해봤거든요. 클릭하니까 또 뜨더라고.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GPT 4.1 미니로 질문을 안 던지고 아까 질문을 앞에 던졌기 때문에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얘는 이렇게 얘기해줘요. 여기 보면 데이터 흐름과 처리 단계 시각적으로 나타나는 다이어그램이다 하면서 요 기존의 논문에서는 이런 식의 흐름을 갖고 있대요. 아까는 앞에 있는 녀석은 이걸 안 해줬잖아요. 근데 이 챗GPT 4 미니 1은 이렇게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 각각이 뭘 의미하는지 설명을 다 해주거든요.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완 및 개선점을 이렇게 쭉 얘기를 해줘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얘 나름대로 이 프로세스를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하면 어떠냐 이렇게 이제 주더라고요. 네, 이렇게. 끝나고 나면 또 이렇게 다른 여기 DeepSeek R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 요거는 클릭을 안 해봤는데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비교해가지고 하나의 질문을 놓고 조금 더 즉흥적으로 작업을 할 때 빨리빨리 비교하면서 할 때 좀 편할 것 같기는 해요.
사실 이 잘하려고 하면은 끝이 없거든요. 이 AI도 제가 써봤지만은 계속 하면 할수록 시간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퀄리티가 높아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AI가 생성형 AI가 해준다고 해서 쉽게 끝나는 게 아니고 좀 쉽죠. 쉽게 하려면 쉽게 할 수 있는데 정말 전문적인 영역은 아직까지도 이제 AI가 도와주니까 시간적으로나 외롭지 않게 작업할 수는 있겠는데 퀄리티를 높이는 거는 끝이 없기 때문에 사실 AI가 도와준다고 해서 전문가들이 하는 영역 이것들의 일이 결코 그렇게 최종적인 결론을 내는 데는 시간적으로 뭐 옛날보다야 좋아지겠지만 아직도 풀어야 될 숙제가 많습니다. 전문적인 디테일을 살리는 쪽에 갔을 때는. 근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지금 multimodal이라 그래가지고 통합형 서비스를 해주고 있잖아요. 해주고 있는데 결국 완전한 전문가 영역에 갔을 때는 또 세분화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지금 아직까지도 춘추 전국 시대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이제 강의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고 30분 됐기 때문에 다음 신차부터는 수요일 날이죠. 미드저니 기반의 이미지 생성하기 때문에 이때는 디스코드 계정에 기반해서 하거든요. 그래서 디스코드 계정이 필요할 겁니다.